화면을 가득 채운 할머니의 두 눈. 안경 너머로 보이는 눈이 정면을 한참 응시한다.
나는 주일학교부터 교회를 다녔다 그랬잖아. 나는 교회 나가는 것이 그렇게 좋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야. 교회를 다녀서 행복하게 살았어. 내가 세상에서 살아오는 동안에 직장 생활도 별로 안 해서 우리 때만 해도 별로 뭐 공장에 다니는 거 외에는 뭐 직장이 별로 없으니까 교회 가면 인기가 많았고 시키는 것도 많았고 또 주일학교 교사도 하면서 애들도 잘 따랐고 교회 다니는 것이 참 즐거웠었어. 나는 못 배워도 우리 창신예배당의 그 청년부가 전부 다 대학생들이었었어. 근데 웬만한 애들 같으면 거기 안 끼지. 학벌이 없는데 뭐 끼겠어. 청년부 회장이 이제 서울대생인데 그때 서울대생들이 한 서너 명 있었고 이대 애들도 있었고 동국대학 다니는 사람 하나 있는 거는 우리가 목탁대학이라고 <laughs> 놀려주고. <laughs> 나를 선생님, 안 선생, 안 선생 하면서 잘 껴줬어. 그래서 뭐 저게 백운대도 갔고 뭐 등산도 많이 다니고 그랬었어. 청년 시절에 재밌게 지냈어. 그러니까 내가 뭐 직장도 안 다녔으니까 재밌게 지냈지. 뭐 새빨간 불 붙는 저기 저 산에 올라가자 후니후니 후니 그걸 막 우리는 또 교회 청년들 찬양들을 잘하잖아. 그러니까 막 노래 불러도 한 총각이 아가씨 아이 저걸 어쩌나 손을 슬쩍 만지려면 아이 저걸 어쩌나 <laughs> 막 그걸 막 부르면서.
찬양곡이에요?
응?
아니.
아니야, 찬양곡이 아니야.
<laughs> 찬양곡 아니지?
응. 찬양곡이 아니고 그런 노래들이 있었어. 그리고 아니 우리 청년들끼리야만 좀 했던 것 같아.
유행가처럼?
내가 딴 데서는 그런 것이 없는데 또 한촌 사람 하루는 성내에 와서 구경을 하는데 이 골목 저 골목 다니면서 별별걸 그럼 또 딴 팀이 별별걸 다 봤네 그래. 그러는 맛 좋은 냉면이 여기 있어. <laughs>
이 노래는 들어봤어요.
들어봤지?
네, 들어봤어요.
응. 하여간 저게 등산하면서도 참 즐겁게 지내고 그랬었어.
청년부 시절을 회상할 때 경자 할머니는 정말 즐거워 보였다.
예배하는 사진.
아마 할머니에게 신앙이 아주 소중한 이유 중에는 그 시절의 기억도 있을 것이다.
경자 할머니가 또래 성도와 웃는 사진들.
사랑에 마지 않는 그 공동체와의 첫 만남이 궁금해진다.
교회 처음은 서울서 6.25 전에 다녔는데 이것도 웃기는 얘기지 뭐. 옛날 사람들은 좀 바람기들이 다 있잖아. 조강지처 하나를 가지고도 못 살았어. 그런 게 있는데. <laughs> 이제 일본 사람들이 이제 폐에서 이제 후퇴해서 갔는데 우리 한국 여자가 일본 사람하고 사는 사람이 있는데 거기서 아이를 낳았어. 그 사람은 근데 일본 사람이 안 데리고 가고 자기만 일본으로 들어간 거야. 근데 이가 그 애 데리고 교회를 나오는 거야. 근데 우리 작은 아버지가 과부라는 거 알잖아. 일본 사람하고 살다가 이제 가고 그래. 그 여자한테 반해가지고서는 교회를 나가는 거야. 근데 그 여자한테 점수를 따야 되겠으니까 이 조카들을 다 데리고 가는 거지. <laughs> 근데 더 웃기는 건 뭐냐 그러면은 우리 작은 엄마가, 우리 그 작은 아버지, 작은 엄마가 첫 아이를 낳았어. 첫 아이를 낳았는데 눈치챘어. 알았어. 자기 남편이 그 일본 사람이 두고 간 여자한테 반해서 조카들도 다 그래가지고 우리 작은 엄마가 또 교회를 애들이 나와. <laughs>
미치겠네.
아니 그렇게 해서 우리 교회 말로는 복음이 이제 들어온 거지. 이제 예수 믿는 우리 작은 아버지 남편 바람 핀다고 따라 나왔던 우리 작은 엄마는 권사님으로 아주 예수를 그렇게 열심히 믿을 수가 없었어. 권사님이 되셨잖아. 아유. <laughs>
그렇게 상상을 뛰어넘는 신의 계획에 따라 경자 할머니도 끝내주게 독실한 신자가 되었다.
우리가 지금까지 옛날 얘기는 되게 많이 나눴잖아요.
응.
요즘엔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하루 일과가? 하루 일과가 뭐 먹고 노는 늙은이지 뭐. 주일날에 교회 갔다 오는 거, 수요일 저녁 예배 갔다 오는 거, 그 다음에는 뭐 운동 좀 하는 거, 하나님 믿으니까 성경 좀 읽는 거, 뭐 그렇게 하면서 시간 보내는 거지. 이렇게 뭐 노래자랑도 좀 보고. <laughs>
일어나서 뭐 하세요? 제일 처음에 일어나면?
제일 처음에 일어나면 아침 묵상.
일어나자마자.
새벽 기도를 못 나가니까 아침 묵상, 또 내가 중보기도 해줄 사람 기도하고, 뭐 도와는 못 줘도 중보기도 뭐 하나님 앞에 되는 거는 못할 거여서 뭐 미천 드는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그냥 그런 중보기도 좀 하고, 그리고 뭐 먹기 싫은 밥이지만은 또 어떡하나. 약을 먹기 위해서 또 한술 먹고. 그리고 누가 뭐 복지회관에 노인 클럽이 있대. 근데 거기 뭐 돈을 얼마 내고 가면은 여기 어디인데 뭐 합창단도 있고 뭐 그러고 그래서 혹시 거기 가면은 좀 사람들도 새기지 않을까 해서 그래 좀 알아봤더니 맨날 그렇게 유행가 같은 거를 떼창을 하고 그러고 그러니 나 그거는 싫거든. 그 유행가는 나도 부를 줄 모르지만은 나는 그 소리가 그렇게 듣기 싫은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좀 사람들하고 어울리지 못하는구나 하는 생각도 좀 하고 그랬었어. 그전에는 교회를 열심히 할 때는 뭐 그런 거 어울릴 시간도 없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하니까 좀 알아봤더니 그렇더라고. 그래서 갈 데가 없어 좀 외로워. <laughs> 근데 내가 거기 적응을 못하니까 구태 뭐 적응하고 뭐 갈 거고 뭐 있어. 뭐 이제는 무슨 큰 소망을 가지는 삶도 없고 내가 뭐 기운이 좋아서 뭘 하고 싶은 그런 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늙은이로서 자식들한테 짐이 안 되게 하고 그냥 이다음에도 자식들에게도 우리 엄마가 참 그래도 좋았다 하는 그런 얘기라도 듣는 삶이 됐다면 좋지. 짐 되고 싶은 생각은 없어. 나이를 먹으니까나 기억력이 많이 좀 감퇴돼가지고 좀 깜빡깜빡거리고 생각이 좀 안 나는 게 있고 그래서 그게 조금 염려스러워. 내가 지금 식사를 밥을 잘 못 먹어. 도대체 밥맛이 없어서 억지로 먹으려고 그래도 그러다 보니까 좀 어지럼증이 조금 있으면 내가 조금 겁나는 거야. 왜 혼자 사니까 조금 그런 불안감이 있는데 그냥 하나님한테 맡기지 뭐 하나님이 뭐 나를 그렇게까지 하시겠느냐. <laughs> 교회는 안 나가는지 뭐 안 나간다지만 나는 대한 신앙이 있으니까 하나님 아버지 내가 장수하고 살기를 원치 않아요. 세상도 하도 험하고 그리고 또 내가 노후 대책으로 모아놓은 돈도 없고 또 자식들한테도 부담되기도 싫고 그래 하나님 나를 좀 편안하게 편안하게 불러가 주셨으면 좋겠다고 이제 그런 기도는 내가 하고 있지. 안 그래 자식들한테 짐 될 수는 없잖아. 내가 뭐 자식들한테 큰 유산 물려준 것도 없는데. 내가 이런 상태니까 나 그런 기도, 그전에는 이런 기도를 안 했었어. 근데 어저께 몸이 무겁고 기운도 없고 일어나질 못하겠는 게 좀 그렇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 기도를 시작한 다음부터는 마음이 편안해져서 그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여태까지 날 돌보셨는데 들어주시겠지. 그래. 그게 편안하게 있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경자 할머니가 가장 사랑하는 성경 구절이다. 이따금 경자 할머니가 떠오르는 날이면 우리는 우리의 친구가 의지하는 신께 기도를 올린다. 지금껏 그리하셨듯 앞으로도 경자 할머니를 안위하여 주시기를, 그로 말미암아 그가 영원히 당신 집에 거함을 허락하시기를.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